다섯. 고산포교.
고산포교. 그런데 대체 교조님은 무엇 때문에 일부러 오야마토 신사에 사람을 보내어 그 결과 관원의 박해를 받아야 하는 행보를 하셨을까? 이에 대해서 이미 친필에서는
올해는 진귀한 일을 시작해서 이제까지 모르던 일을 할 거야. 삼의 사십이.
라고 예고하신 바 있습니다. 복원 제삼십칠 호의 주석에 의하면 이 노래는
천팔백칠십사 년경은 이 길이 아직 충분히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으므로 일반 사람들뿐만 아니라 상류사회에까지도 이 가르침을 알리고자 생각하시고 그들의 주의를 이 길로 돌리도록 나카타, 마스오 두 사람을 오야마토 신사에 보내셨다. 그 결과 신직이나 관원의 주의를 불러일으키게 되어 그 후 수없이 취조나 압박을 받았으나 어버이 신님은 이것을 포교라고 말씀하시고 이 길이 퍼져가는 하나의 단계로서 바라셨던 것이다.
라고 해설하고 있습니다. 즉 고산포교가 목적이었다는 것입니다. 고산포교를 하는 방법은 정부의 파견기관에 대해 나라의 방침은 틀린 것이 아닌가. 이 세상과 인간을 창조하신 어버이 신님의 뜻은 세계 인류의 즐거운 삶에 있는 것이라고 가르쳐주러 간 것과 같은 것으로, 즉 월일의 현신으로서 말해 두어야 할 것을 이번 기회에 분명히 이야기해둔다는 태도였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 높은 산 즉 상류층은 존귀하고 골짜기는 비천한 것들이며 또 그 호는 같을 리 없다는 진부한 관념에 얽매여 있던 신직들은 화를 내었고 여기에 일방적인 박해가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그 첫 단계로서 이소노카미 신궁의 신직들은 집터에서 물러간 뒤 그 길로 단바이치 경찰서에 고소를 했습니다. 그러자 경관이 곧 집터로 달려와서 근행장소의 어패, 거울, 발, 금등롱 등을 몰수하여 이것을 마을 관리에게 맡겼습니다. 이것은 충격적인 사태처럼 느껴지나 생각해보면 신전에 있었던 이러한 도구는 원래 천팔백육십칠 년 요시다 신지관령의 인가를 받았을 때 갖춘 것으로서 본래 교조님의 가르침과는 다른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남의 눈에는 어떻게 보였을지 모르나 교조님 입장에서는 오히려 깨끗이 맑혀진 모습이 된 셈이며 관점에 따라서 교조님께서 경찰의 손을 빌어 이런 것들을 치우게 했다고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점 박해를 통해서 나타난 사실과 교조님의 마음을 비교 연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사태는 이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곧 나라현청에서 소환장이 와서 출두하자 절과 신사를 관리하는 이나오 센조라는 사람이 십이월 이십삼일에 야마무라 고텐에 출장을 갈 테니 거기에 교조님을 데리고 오도록 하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야마무라 고텐이란 엔쇼지의 통칭으로서 현재도 그 당시의 모습이 거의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후시미노미야 분슈 왕녀가 있었던 곳입니다. 이와 같은 존엄한 곳에 소환한 이유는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교조님께서 만약 잡귀에 홀린 것이라면 그 위험에 짓눌려 물러날 것이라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아니면 발족한 지 얼마 되지 않은 현청사에 적당한 장소가 없었기 때문에 야마무라 고텐을 쓰게 된 것이라고도 생각됩니다. 그러므로 이 자리가 비록 현청이 아니더라도 취조의 주체는 어디까지나 현청의 사사계로서 말하자면 일종의 종교재판이 시작되려던 참이었던 것입니다. 교조님의 가르침과 나라의 방침이 전혀 다르다는 것을 안 뒤의 소환이므로 당시의 사람들은 그야말로 간담이 서늘해지는 두려움을 느꼈을 것입니다. 당시의 윗사람들의 절대 권력은 한 생명을 박탈할 수 있을 만큼 참으로 무서웠는데 요즘처럼 시청에 이의를 제기하거나 경우에 따라 공무원을 규탄하는 일은 꿈도 꿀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될 줄 알았다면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얌전히 나라의 방침에 따랐으면 좋았을 것인데 라고 생각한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교조님께서는 이것이 고산포교이기 때문에 아무 망설임도 없이 용솟음치며 나가셨습니다. 도중 지금의 동본대교의 신자 숙소 근처인 타베마을의 구루마가에시란 곳에서 갑자기 발이 걸려 넘어지는 바람에 아랫입술을 다치셨는데 약간의 출혈도 있었습니다. 동행하던 사람들이 불길한 징조라고 걱정을 한 즉
밑에서 위로 오르는 조짐이야.
라고 하시며 조금도 언짢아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와 같이 순간적으로 훌륭하게 사람들이 용기를 낼 수 있는 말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여간한 일이 아닙니다. 이 한마디 속에 지금까지 교조님께서 기나긴 고난의 길을 걸어오신 행적의 진수가 잘 나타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섯. 말대의 고오끼.
야마무라 고텐에는 현청 사사계가 출장 나왔고 이소노카미 신궁의 대표자도 입회인으로서 동석하고 있었으므로 말하자면 전문가에 의한 정식 취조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지금까지 소문으로만 듣고 있었을 뿐 실제 교조님과 대면하는 것은 이것이 처음이었습니다.
직접 눈으로 보고 소문 그대로인지 아닌지 혹은 그보다 벅찬 상대인지를 확인하려는 심산이었던 모양입니다. 질문은 공식적인 것을 생략하고 갑자기 본론으로 들어가
어떠한 신인가?
라고 이나오가 물었습니다. 국가의 방침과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은 용서하지 않는다는 것을 전제로 한 질문이었습니다. 그러자 교조님은 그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어버이 신에게는 온 세상 사람은 모두 다 자녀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두 구제하고 싶은 거야.
라고 울려 퍼질 듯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상대방은 일본이라는 좁은 범위만을 생각하는 신을 참된 신이라고 믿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에 대해 교조님께서는 어버이 신님, 천리왕님이란 그런 신이 아니다. 스케일이 전혀 다르다고 하셨던 것입니다. 더구나 그 어버이 신님은 사람을 속박하거나 사람에게 숭배를 요구하는 신이 아니라 세계 인류를 구제하고자 하는 마음만으로 활동하시는 신님이라고 선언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입교의 정신을 그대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가 근본적으로 어긋나면 이야기를 더 이어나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나오는 말문이 막혀
그대가 참으로 신일 것 같으면 내가 사오일간 다른 데 갔다 올 것이니 그동안에 내 몸에 벌을 주어 보아라.
라고 비꼬았습니다. 그 태도에는 권위를 앞세운 허세가 엿보입니다. 그처럼 대단한 신이라면 자기에게 벌을 주어보라. 그러나 그런 것은 어림없는 일이다. 그러니 고집 부리지 말고 적당히 사과를 하는 것이 어떤가 하고 위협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 교조님은 즉각
물, 불, 바람이 모두 물러날 줄 알아라.
라고 하셨습니다. 즉 목숨을 잃게 되는 일도 있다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원래 어버이 신님께서는 귀여운 자녀에게 벌을 주시는 신님이 아닙니다. 그러나 어버이 신님을 모독하고 권력으로 위세를 부린다면 섭섭함, 노여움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관리에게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것은 미친 사람이거나 혹은 건달 이외에는 없을 것입니다. 이나오는 교조님을 전자에 속한다고 보고 처치 방법이 있다고 생각했는지
이자는 정신병자야.
라고 말하고 의사에게 맥을 짚어보게 하니 의사는
이분은 노인이기는 하나 맥박은 열일곱, 열여덟 살의 젊은이와 같습니다.
고 도리어 놀랬습니다. 문답은 이것으로 끝났습니다. 교조님께서 말씀하시는 어버이 신님이란 국가의 방침과는 다른 신임은 분명해졌습니다.
또 그 신이 진실의 신이라고 하는 교조님의 신념이 너무 강하여 권력으로 위협하거나 달래어도 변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도 알았습니다. 더욱이 교조님께서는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잡귀에 홀린 것도 미친 것도 아니며 또 노인이므로 곧 죽게 되겠지 하는 생각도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이나오는 동행한 사람들에게 소문에 들은 바 있는 손춤을 해보이라고 말했습니다. 교조님 뒤에서 무서움에 떨며 대기하고 있던 사람들은 여기서 기운을 얻어 이젠 됐다고 하는 말에도 손춤을 더 계속하려 할 만큼 용솟음쳤던 것입니다. 이리하여 그날은 별다른 일 없이 무사히 끝났으나 결과적으로 현청은 일련의 엄중한 단속을 개시했고 이후 그 방침은 강화되어 갈 뿐 조금도 느슨해지지는 않았습니다. 야마무라고텐에서 돌아오신 다음 날 교조님은 다음과 같은 노래를 기록하셨습니다.
나날이 마음 다하여 뿌린 씨앗은 신이 확실히 받아들이고 있다. 진실로 신이 받아들이는 씨앗은 언제까지라도 썩지 않는다. 차츰차츰 뿌려진 이 씨앗이 싹트게 되면 이것이 영원한 고옥기인 거야.
이것은 십칠 호의 친필과는 별개의 것이므로 친필호외라고 보통 말합니다. 호외라고 하면 흔히 신문의 호외를 연상할 것입니다. 돌발적인 큰 사건이 생겼을 때 나오는 것이 호외입니다. 신문의 그것과 같은 것은 아니더라도 야마무라고텐의 사건은 영원한 고옥기가 되었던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경계로 하여 교조님의 태도에 중대한 변화가 생겼고 그 이후에 천리교의 진로 역시 보다 분명해졌기 때문입니다.